바스티온 이상한 데 있어. 아이,
이 층에.
바스티온이 왜 있는 거야 여기? <laughs> 사이코 같은 놈들. 바스티온한테 괜히 가서 죽어줄 필요는 없겠지.
어, 그게, 그게 접니다.
잡았다. 이거 봐, 이거 잘 잡았다니까.
잡았다, 요놈.
<laughs>
바스티온 컷.
땡.
내가 땡겼다.
어? 어디 어디?
바스티온이 못한다.
오야, 위도우 있...
바스티온이 가만히 서 있어.
그래?
음, 끌, 끌려왔는데 안 튀고
좋은.
어,
가만히 서, 서서 날 열심히 때리더라고.
삼십육 렙이라서.
아, 못 죽였다.
궁원.
죽였는데.
폭탄 받아라.
아, 아까 그 맥크리 개딸피였는데 아쉽다.
탄 받아라.
아이고. <laughs> 이 토르비욘, 이 토르비욘 다, 다 부서지네.
뒤를 조심해요.
어.
와카테키.
와, 데키오 후라에 벌써 못 가서. 에이, 진짜잖아. 바로 가라.
폭탄 받아라.
예. 와.
샷.
영웅은 죽지
<laughs>
<laughs> 죽였다.
않아요.
어, 있었나? 얘네 메르시 없네.
뿌삐뿌삐.
뭐야?
뾰뾰뾰뾰 뾰뾰.
오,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
위도우 컷.
뭐야, 어디 갔어? 왜, 왜, 왜 절로 갔어?
날려버렸어, 딴 데로. <laughs> 내가, 내가 딴 데로 날려버렸어.
죽음을 맞이하라.
뭐냐, 그거 어딨냐? 알려주세요.
리퍼 뒤에 어디 있을 텐데?
그런 거 같은데?
죽음을 맞이해라.
죽음을 맞이해라.
리퍼 어디서 나타날까?
죽음을 맞이해라. 없는데? 죽었네?
장착잼.
별로 함부로 함부로 나가지 마. 왼쪽에 위도우가 꼬르고 있다.
어, 나 안 가, 안 가.
공격력을
안 갈래. 난 내 목숨이 소중해.
그래서 위도우 내가 끌어왔어.
야, 여기 위쪽, 위쪽 굴다리. 위쪽 굴다리에.
뒤를 조심해요. 영웅은 죽지 않아요.
호! 나이스. 뭐야, 뭐야. 와! 뒤에 리퍼 있어. 살려줘.
뒤 리퍼? 어디?
어디, 리퍼 있었는데 방금? 없어졌다. 오, 나이스! 잘 끌어요. 어, 여기 위에 리퍼 있군.
어디 어디?
있었는데 도망갔어.
그래?
여기 위에 지키고 있어야겠다.
죽어 죽어 준비하나?
오! 위도우에 뭐 많다.
아무도 내게서 숨지.
에이, 위쪽에 위.
어, 리퍼 리퍼 위치 확인. 리퍼 위치 확인.
와, 쉣. 위도우 두 명이야?
위도우 위도우 웬 저기 있냐?
왜 이래?
저기에
야, 쟤네 위도우 두 명이야.
어, 위도가 두 명이야.
살려줘.
리퍼 컷.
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야, 온다.
아씨, 한선 받고.
도망갔어, 얘. 아, 이걸 못 잡네.
폭탄 맞아. 아, 나 죽을 것 같은데.
그러네. 갑자기 와서 다 죽는 거 아니야? 온다 온다. 오.
석양, 석양이,
아, 석양이다.
석양이 진다.
살았다.
석양이 컷.
나도 컷, 망했어.
<laughs> 너도 컷.
<laughs>
뭐야, 위, 위도우 개피, 위도우, 위도우 컷 해주세요.
앞으로 나가지 마. 위험하지 않을까? 으악, 씨발.
내 차 밀 생각이 별로 없는 것 같아.
저기 위에 위에 아래 아유 다 있네.
아니야, 저런, 그, 저런 때를 방심하면 안 돼.
아이.
갑자기 훅 들어와.
응.
아, 아군 셋 죽었잖아, 지금. 오빠 밀리고 있네.
음. 꺼져 이 새끼야. 위도 궁 없니?
저격수, 저격수, 저격수 조심. 오른쪽 저격수. 머리 위 저격수.
어이구.
저격수 구멍 없어.
응, 위에서 쫓아냈어.
<laughs> 쟤네들 밀 생각이 없나봐.
아이고.
다시
나이스 이겼다. <laughs>
죽어요.
어, 뒤에 리퍼 있었어. 죽어라 이놈아.
예.
<laughs> 우리도 어째다 퍼럿 퍼럿 퍼럿하냐. <laughs>
그렇구나.
오졌죠.
오.
그, 오지구요.
어우 찌찌 봐. <laughs> 으 찌찌.
어,
오, 빵.
어.
그 빵 한 다음에 평탄대 하는 것도 좋지 않냐?
멋있네. 오.
한 거야.
아.